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요즘에 저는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온갖 고민과 걱정이 몽실몽실 떠다니더군요. 구름처럼 떠다니다가 바람결에 사라지면 될 텐데 걱정들이 제 몸에 들러붙었습니다. 떼어내보니 지나온 날들에 대한 후회였고 탈탈 털어보니 살아갈 날들에 대한 걱정이었습니다. 잘 살고 있는 건가? 놓치고 있는 건 없나? 네, 전 자주 흔들립니다. 며칠 전에도 멘탈이 부서져서 집에서 펑펑 울었어요. 이불 뒤집어 쓰고 다 커가지고 부끄럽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위로해 주더군요. 그래도 어쩝니까? 제가 잘 꼬셔서 저를 잘 데리고 살아야겠죠. 잠도 안 오고, 비도 내리는데 귀여운 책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 오늘도 중심을 잡는 중입니다는 어지러운 일상 속에서도 나만의 중심을 찾아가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공감할 만한 내용과 귀여운 일러스트가 돋보이는 에세이집이기도 합니다. 필름 출판사에서 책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세 가지 쪽글만 읽어드릴게요. 지치면 쉬는 거야. 한 남자가 뛰기 시작했다. 남자는 미국 전역을 돌며 달리기를 이어갔다. 사람들은 그가 왜 뛰고 있는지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그가 아무 이유 없이 뛴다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 그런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도 하나 둘 생겨나기 시작했다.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달리기를 이어간 지 3년 2개월 14일 16시간이 되었을 때 남자는 갑자기 달리기를 멈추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왔던 달리기의 종결을 알렸다. 난 많이 지쳤어요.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 영화 포레스트 검프에서 주인공 포레스트 검프는 어느 날 아무런 이유 없이 뛰기를 결심한다. 그의 달리기에 이런저런 이유를 갖다 댄 것은 그의 달리기를 지켜본 주변 사람들의 추측일 뿐이었다. 그리고 그는 지쳤다는 이유 하나로 달리기를 마친다. 시작의 이유도 끝마침의 이유도 참 싱겁다. 그런데 그런 싱거움이 왠지 모르게 끌린다. 온갖 조미료를 부어 만든 음식들과는 다른 재료 고유의 맛을 살린 음식을 마주한 기분이다. 그러고 보면 세상에는 특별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많다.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힘들면 쉬는 것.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일이 아니라면 사소하고 간단한 이유로 어떤 일이든 시작해도 되고 끝내도 된다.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간단한 이유를 들어 내 행동을 합리화시키는 게 어려워졌다. 그럴싸한 이유를 들어 내 행동을 설명하고 그런 방식에 익숙해져 더 자극적인 이유를 만들어내곤 했다. 그럴싸한 이유를 만들어낼수록 내 삶의 본질적인 이유들이 사라지곤 한다. 지치면 그냥 쉬는 거다. 그것 말고 어떤 이유가 더 필요할까? 잘 들으셨나요? 저는 이 문장 좋은데요. 지치면 그냥 쉬는 거다. 그것 말고 어떤 이유가 더 필요할까? 우리는 살면서 쉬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인색한 것 같아요. 쉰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나이에 벌써 좀 무기력하고 게으르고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 때도 있는 거고 지치면 쉴 때도 있는 거죠. 너무 많은 이유를 달면 사는 게 피곤해지더라고요. 우리 피곤하게 살지 말아요. 넌 잘하고 있어. 읽어드릴게요. 넌 잘하고 있어. 잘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다가도 어느 날은 잘할 수 없을 거란 확신에 마음이 복잡해지곤 한다. 긍정과 부정을 넘나들게 만드는 일상의 문제들을 혼자서 끙끙 앓기 어려운 날이면 2살 터울의 오빠에게 고민을 나누곤 한다. 어제도 그런 날이었다. 고된 하루의 힘듦을 건넨 나의 문자에 오빠는 말했다. 넌 강하잖아. 이번에도 잘 이겨낼 거야. 물론 날 진심으로 걱정해서 해준 말이라는 걸 아는데도 그날따라 묘하게 마음이 뒤틀렸다. 강하다는 것은 무엇일까? 나는 강하다는 말을 떠올리면 늘 바위가 떠오른다. 그러고 보니 나 역시도 늘 바위가 강하다고만 생각했지 그 가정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것 같다. 만약 바위가 말을 할 수 있다면 넌 강하니까 라는 말에 무엇라고 답을 해줄까? 강함만으로 버틸 수 없었어. 난 비바람에 무뎌진 거야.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가끔은 모관한 부분을 날려보내야 하는 고통을 참고 버틴 거야. 살아남아야 하니까. 라고 하지 않을까? 살아남기 위해 버틴 바위에게 강함이라는 본성을 들이대며 당연한 것이라고 한다면 지금껏 바위가 버텨온 시간이 너무 서글플 것 같다.
힘든 시련을 딛고 일어난 사람들은 쓰러지지 않는 게 천성이라기보다 삶에 대해 좀 더 유연해진 거다. 버틸 수 없는 상황에서는 무관한 부분을 쳐낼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걸 삶을 통해 깨달은 거다. 그래서 나는 만약 누군가 힘들어한다면 넌 강하니까 라는 말보다 넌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고 싶다. 지금껏 잘해왔고 앞으로도 그런 너를 언제나 응원하겠다고. 아, 여러분들 정말 잘하고 있으세요. 어디에 있든 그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좀 어떻습니까? 이렇게 생긴 것도 나고 앞으로 살아갈 것도 전데 서로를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나를 찾아서. 행복을 찾아서는 윌 스미스 주연의 영화로 금융인 크리스 가드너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 주인공은 생계 유지를 위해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하지만 번번이 실패한다. 결국 노숙자 신세에 이르게 되지만 본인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아들에게 절대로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 이야기한다. 넌 못할 거란 말 절대 귀담아 듣지 마. 그게 아빠 말이라도. 알겠지? 꿈이 있다면 그걸 지켜야 돼. 꼭. 마치 무너지고 싶지 않은 주인공이 스스로에게 외치는 마지막 절규처럼 들렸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주인공이 버틸 수 있었던 건 미래에 대한 희망이었다. 나의 오랜 꿈은 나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판하는 거였다. 그런 내게 지인들은 쉽지 않을 거라고 했다. 그들의 말이 맞았다. 쉽지 않은 일이었다. 여러 곳의 출판사에 원고를 투고했지만 결국 되돌아오는 거절 속에 내 안에 있던 희망의 불꽃은 점점 꺼져갔다. 힘든 시간이었다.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다. 그런 내게 힘이 된 건 조금씩 그림을 그리며 나의 이야기를 나누는 일이었다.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며 SNS에 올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2년여의 시간이 흘렀고 결국 나는 지금 이렇게 책을 만들고 있다. 누군가 당신에게 못할 거라고 한다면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다. 그 말이 거짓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도 당신이고 진실을 증명하는 것도 당신이다. 멈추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의 노력을 계속한다면 언젠가 당신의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 다른 이의 말 때문에 당신이 할 수 있는 당신만의 꿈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 만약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머물고 있다면 마음속에 간직한 꿈을 다시 한번 종이에 써서 스스로에게 읽어주자. 힘들 때 버티게 해줄 꿈 하나 있다면 결국에는 어두운 터널을 지날 수 있을 것이다.
저도 꿈이 있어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 공부방에다가 포스트잇에 적어서 이렇게 꿈을 꿔야지, 이렇게 성장해야지 라고 다짐을 적어놓습니다. 글 쓰는 게 꿈이에요. 글을 써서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책을 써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그렇게 귀엽고 재미난 할머니가 되고 싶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책 꼭 읽어보세요. 위로가 필요할 때 마음이 말랑말랑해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책 읽어주는 여자 윤희였습니다.